반갑습니다. 중등부 친구들. 칠월 삼십일 금요일 데일리 큐티 시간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어 얘들아, 칠월 삼십일이야. 벌써 칠월이 끝났어요. 말 같지도 않은 일이야. 뭔가 시간이 엄청 빨라요. 그렇지 않나요? 어, 여러분들이 계획하고 있는 모든 방학 계획과 뭔가 여행을 간다면 그 여행이 안전하길 바라고요. 어, 어, 이번 주 맞나? 이번 주 맞나? 서유라 잘 가고 있니? 잘 갔다 와. <laughs> 어쨌든 어, 여러분들 중에 여행을 가는 친구들도 있고 또 여행이 아니더라도 방학을 각자의 장, 자리에서 각자의 방식으로 잘 보내고 있겠다 싶어요. 모든 그런, 그런 어떤 일정들 가운데 안전함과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말씀 가운데 나오신 여러분들을 다시 한번 축복하고요. 우리 같이 기도하고 마지막 이번 주에 마지막 큐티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마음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 들으러 하나님 말씀 앞에 나와왔습니다. 주님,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 것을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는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이 시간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이사야서 오십 장, 뭐야 이게? 오십 장, 오십일 장 구 절로 십육 절 말씀이에요. 아, 정말 짧은, 오랜만에 아주 아주 짧은 구절이 나왔습니다. 우리 같이 짧은 만큼 마음 다해서 집중해서 하나님 말씀 듣고 보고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가자. 깨어나십시오 여호와여, 능력으로 옷 입으십시오. 어, 오래전에 나일강의 용과 같은 이집트를 토막내셨던 것처럼 깨어나십시오. 주께서 바닷물을 말리시고 바다의 깊은 곳에 길을 내셔서 구원받은 주의 백성이 건너가게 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자유를 주신 백성이 돌아올 것입니다. 그들이 기뻐하여 시온으로 올 것입니다. 그들의 행복이 영원할 것이며 기쁨과 즐거움이 넘치고 슬픔과 고통은 사라질 것입니다. 이런 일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래요. 어, 내가 바로 너희를 위로하는 하나님이다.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을 어찌하여 너희는 두려워하냐? 풀처럼 쓰러져갈 인간을 왜 무서워하냐? 나 여호와가 너희를 지었다는 것을 잊었냐? 나 여호와가 하늘을 펼쳤고 땅을 지었다. 너희가 어찌하여 너희를 괴롭히는 성난 백성을 늘 두려워하느냐? 남을 멸망시키려고 하는 그 원수들이 지금은 어디에 있냐? 갇혀있는 포로들이 곧 풀려날 것이다. 그들은 감옥에서 죽지 않을 것이고 음식이 부족하게 되는 일도 없을 것이다. 왜냐하면, 왜냐하면 내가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기 때문이다. 내가 바다를 휘저어 거친 파도를 일으켰다. 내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다. 내가 내 말을 너희에게 전해주고 내 손으로 너희를 감싸 보호해 주었다. 내가 하늘과 땅을 지었고 시온을 향해 너는 내 백성이다 라고 하였다. 아멘. 짧고 간결하고 뭔가 좋은 <laughs> 이야기들로 이렇게 모여있는 그런 이야기인 것 같아요. 우리 다시 한번 어, 짧을 때면 또 짧은 때의 나름으로, 길면 또 길면 나름으로 우리가 다시 한번 오목조목 오밀조밀 뭔가 씹고 뜯고 맛보고 즐겨야 이 말씀을 그렇게 정말 잘 묵상해 봐야 되는 것 같아. 그러니 멈추고 우리 하나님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고, 그리 길지 않잖아요. 읽어보고 우리 나눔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어, 여러분은 어느 부분에 좀 마음이 가고 눈길이 갔나요? 좀 눈길이 머무는 곳이 있었기를 바래요. 그냥 슥 넘어가는 게 아니라 응 그렇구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읽다가 어? 오 하는 게 있기를 바래요. 어, 전도사님 생각에는 뇌피셜인데 전도사님 경험상 그거 하나님께서 너를 주목하게, 그 부분에 주목하게 하시는 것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이죠. 그저 좋은 말이니까 라기보다는 하나님께서 너의 눈을 거기에 머물게 하시는, 하나님이 너를 그 말씀 다시 한번 보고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너에게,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보여주시고 싶어 하시는 게 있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 괜찮다면 여기서 다시 한번 멈추고 그런 구절 발견해보고 그 발견함을 통해서 다시 한번 묵상해보는 여러분이길 바래요. 혹시 그런 게 있었다면 여러분의 것들을 잘 한번 이렇게 더 크게 만들어 봤으면 좋겠고, 전도사님의 것을 들어보면 어, 들어봐봐 줬으면 좋겠어요. 어, 전도사님은 여러 가지가 있었어. 특히 이렇게 좋은 말씀들, 왜 사십 장에서 오십오 장 넘어서 오십육 장에서 육십육 장까지의 특징 중에 하나는 위로에 대한 말씀, 회복에 대한 말씀이 가득가득 담겨 있다라는 이야기를 했었고요. 오늘 오십일 장은 그 중에 어, 도드라지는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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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이런 말씀이 오늘 오십일 장 말씀인 듯 합니다. 그만큼 위로에 대한 메시지가 가득가득 하거든. 어, 그래서인지 전도사님은 이 위로에 대해서 더 한번 생각을 해볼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그 위로 말고 좀 더 눈길이 가는 것이 있어가지고 거기를 한번 나눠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말씀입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을 어째 너넨 두려워하냐? 풀처럼 쓰러져갈 인간들을 왜 무서워하냐? 아멘. 이런 말씀이죠. 왜 옛날 찬양 중에 우리가 많이 접해봤을지는 모르겠어요. 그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라는 띵곡이 있어요. 전도사님이 중등부 때는, 전도사님 처음 기타를 잡았던 게 중등부 때쯤인 것 같은데 그때 연습하던 곡 중에 하나가 어, 풀은 마르고라는 곡이었어요. 그만큼 올드한 곡이면서도 원래 올드 패션이라고 하잖아. 이 클래식들은 어, 클래스는 영원해요. <laughs> 되게 좋은 곡이고요. 어, 이 요즘 나오는 곡들 찬양곡에서도 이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라는 이야기들을 정말 많이 해요. 전도사님이 되게 좋아하는 찬양팀도 그런 이야기들을 마-, 가사에 많이 쓰기도 했고요. 음, 그러니 이 성경에서 말하는 풀, 꽃 이런 것은 결코 좋은 이미지가 아니에요. 왜 꽃길만 걸으세요 라고 하는 게 이 성경에서 나오는 이미지가 아니잖아요. 이게 아마 성경이 쓰인 배경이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지역, 왜 비옥한 초승달 지역이라고 하는 그 부분입니다. 거기가 꽃이 나기가 힘든 지역이라, 풀이 나기가 힘든 지역이라, 나도 못생기게 나거나 아니면 정말 오아시스가 나는 그런, 그런 지형이다 보니 꽃이 아름다움과 연결되진 않고 생존과 연관되는 이미지인 것 같아요. 뇌피셜입니다. 그래서 왜 네덜란드나 이런 데서 유럽이나 뭐, 뭐 일본의 뭐 사쿠라나 이런 것들을 여러 데서 성경에 쓰였다고 하면은 꽃은 아름다움을 상징할 만한 것들이 있겠다 싶은데, 이 중동, 고, 고대 중동에서 쓰였다 보니 여기는 뭐 꽃이 아름답다라는 것보다는 되게 전투적으로 생존형 꽃 이런 것이었겠다, 풀이었겠다 싶어요. 그래서 전도사님 이 얘기를 하는 건 뭐냐면은 꽃이 아름다움을 상징하기보다는 끈질긴 생명력 혹은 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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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생명력에 관련 관한 것들로 사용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이 생명력을 상징하는 꽃마저도 시들어버리고 풀마저도 계절에 따라서 세, 어, 시들고 죽어버리는데 하나님 말씀은 영원해 라는 이야기를 계속해서 구약 성경은 아주 중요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요. 그리고 오늘 인간에 비유하는 것, 사람은 그 풀과 같아. 사람은 언젠간 시들어버리는 풀과 같아. 아무리 사막과 같은 곳에서 꽃을 피워내는 강인한 생명력이 있다 해도 그래도 그거 언젠간 시드는 것처럼 인간은 죽게 돼 라고 이제 성경이 이야기를 하는 것, 그리고 그게 성경이 바라보는 인간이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 너무 돌아서 이야기를 했지요. 오늘 본문에서 그 이야기를 하고 있어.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을 너 왜 두려워해? 왜 너는 그 두려워, 그 인간을 두려워해? 너랑 똑같은 인간인데 왜 두려워하니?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겠다라는 생각이 들죠. 전도사님이 생각해 봤을 때 우리가 사람을 두려워하는 이유는 정말 많이 있어요. 그 사람의 외모 때문에 두려워할 수도 있고요. 그 사람의 백그라운드 때문에 두려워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 사람의 성격 때문에 두려워할 수도 있고요. 그 사람이 주변 사람들 때문에 두려워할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이유로 우리는 누군가를 두려워하고 내 또래를 두려워하고 내 부모님을 두려워하고 어른을 두려워하고 누군가를 두려워하는 일이 너무나 많이 있어요. 전도사님도 전도사님이 청, 청소년일 땐 더 많이 그랬던 것 같고요. 지금도 전도사님은 두려워하는 것들이, 사람을 두려워하는 것들이 알게 모르게 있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왜 그럴까를 생각을 해봤어. 근데 이거는 전도사님이 어, 이게 정답일 수가 없어요. 정말 많은 이유로 우리는 누군가를 두려워하고 사람을 두려워하니까. 그런데 전도사님 오늘 주목하게 되는, 주목하고 또 여러분이랑 sharing하고 싶은 그 이유는 딱 하나 있는데 이겁니다. 우리는 그 사람을 바라보기 때문이야.
우리는 무언가를 바라볼 때 그걸 두려워해요. 시선을 신경 쓴다는 것이, 내가 이렇게 하면 쟤가 나 어떻게 볼까? 라고 해서 나는 벌써부터 누군가를 어, 바라보고 있고 염두에 두고 있는 거지요. 또 그 사람이 나에게 어떻게 리액션을 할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는 생각하게 되는 순간 두려워하게 되는 것 같아. 물론 좋은 사람들도 많지만 우리가 눈치를 보게 된다라고 하는 거는 좋은 사람을 떠나서 어, 뭔가 좋은 사람일 수도 있지만 일단 권위가 있는 사람, 뭔가 센 사람을 전제하기 때문에 그래요. 센 사람이니까 우리가 눈치 보는 거잖아. 이게 근데 다만 비단 힘이 좋다라거나 아니면은 뭔가, 뭔가 나보다 높은 사람이다 이런 걸 떠나서 그냥 권위가 있는 가령 어른들이면 좋은 어른이든 안 좋은 어른이든 우리 일단 눈치 보고 들어가잖아요. 그런 것들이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지요. 그러니 이 누군가를 두려, 사람을 두려워하는 이유는 사람을 바라보기 때문이겠다라는 생각이 들어. 결코 일반화할 수 없지만 전도사님 생각에는 그래요. 사람을 두려워하는 이유는, 무언가를 두려워하는 이유는 우리가 그걸 바라보고 있고 그거를 내 염두에 두고 있고 그거를 내가 신경 쓰고 있기 때문이겠다 싶어. 그럼 반대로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는 내가 그 사람을 신경 쓰지 않기 때문이겠다라는 생각이죠. 뭐, 뭐, 뭐 어때? 뭐 이런 것들이죠. 마스크를 쓰지 않고 길거리 다니는 막, 막 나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뭐 어때? 내가 이렇게 하고 싶은데? 라고 하면 그 사람들 우리 빌런이라고 부르지요. 빌런들은 다른 사람들 신경 안 써요. 내가 피해가 되건 내가 유익이 되건 다른 사람을 신경 쓰는 것보다 내 스스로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나만 신경 쓴다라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바라보지 않을 때 다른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 두려워하지 않으니까 막 나가는 사람들이 있지요. 그러니 정리를 여기까지 해보면 누군가를 두려워하는 것, 사람이 아니더라도 누군가를 두려워하는 이유는 이 사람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 반대로 누군가를 두려워하지 않는다라는 건 이 사람을, 그 존재를 바라보지 않기 때문이겠다 싶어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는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기 때문이겠다라는 것까지 연결이 되겠죠. 그러니 사람을 두려워한다라는 것은 사람을 바라보는 것이고, 사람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내가 사람보다 하나님을 덜 바라봐 이게 아니라 하나님 안 바라보고 사람을 바라보고 있어 라는 것에 대한 고백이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 여기까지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우리가 사람을 두려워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기 때문이겠다 싶어요. 이건 사람뿐만이 아닌 것 같아. 돈을 두려워하는 이유, 성적을 두려워하는 이유, 내가 잘 나가는 어느 정도를 두려워하는 이유, 뭐 내 외모에 대해서 컴플렉스를 가지고 있고 여기에 대해서 두려워하는 이유, 세상에 대해서 두려워하는 이유, 그것만 바라보기 때문이겠다 싶어요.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나와 오늘 함께 하시는, 나를 형통케 하시고 나를 성공케 하시고 나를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기보다는 그것들 바라보니까 내 시선이 하나님한테 있어야 되는데 여기에서 떨어져가지고 그 사람들만 바라보니 우리가 두려워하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마치 베드로가 물 위에서 예수님 바라보다가 이 파도를 바라보고 폭풍을 바라보니까 그때 쑥 빠져버렸던 것처럼 물 위를 걷다가 그 여기 띄워줄게요.
그런 일이 있듯이 시선이 하나님 예수님을 향해 있던 이 시선이, 그래서 이분만, 이 시선이 하나님한테 있을 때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이걸 우린 경외한다라고 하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고 있었는데 이 시선이 사람에게로 가니까, 사람을 바라보게 되니까 이때부터는 사람을 두려워하고 이 사람의, 이 세상의 가치에 휩쓸려 살아가게 되는 것들이 우리에게 있겠다 싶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그거 풀과 같이 언젠간 썩어서 없어질 건데 너 그거 왜 두려워해? 그거 영원하지 않는데 넌 그걸로 왜 신경 써? 나는 너가 그 영원하지 않은 것에 너의 가치를 두지 않았으면 좋겠어. 왜 한 번 사는 인생이래잖아. 그러니 한 번 사는 인생이라니까만큼 한, 한 번 사는 인생이니만큼 더더욱이 영원하지 않은 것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영원한 것을 바라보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어, 말이 길어질 것 같으니 좀 여쯤에서 줄여볼게요. 어, 그렇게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을 바라보고 그 인간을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께서 오늘 전도사님에게 또 너에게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야. 그리고 이 말을 전해주고서 너의 손, 너, 내 손으로 너희를 보호하고 감싸해 줄게. 나는 창조주 하나님이고, 그리고 이 시온, 이스라엘 온 백성, 너희는 내 백성이다 라고 말할 거야. 나는 너희의 하나님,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거야. 그렇게 새롭게 창, 너의 statement를, 너의 그 지위와 신분을 창조해 내신 분이 하나님이고, 그 하나님은 천지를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이니 우리 이 하나님 앞에 어, 다시 한번 나아간다. 나아간다라는 말이 좀 추상적이죠. 전도사님이 여태까지 이야기했던 어, 단어로 얘기한다면 하나님을 바라봤으면 좋겠어요. 세상을 바라보는 것, 썩어져 없어져 버리고 죽어버릴 인간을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 우리 영원히 계시는 구원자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기를 다짐하는 저와 여러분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이게 축복이지 않을까? 그런 여러분이 되기를 바라고요. 그런 꽃길을 걷는 너가 되기를 바라고요. 그렇게 형통케 하시는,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어, 오늘을 살아가는, 오늘 금요일을 맞이한 한영교회 중등부 공동체 한 분 한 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우리 주일날 다시 비대면 예배가 어, 이렇게 연장이 되어서 되었는데, 우리 비대면 예배지만 우리가 마음 모아서 다시 한번 모이기를 바라요. 그러면 열 시 반 주일 아침에 유튜브에서 만나요. 안녕.